가수 박군이 말린 지네를 직접 먹은 것으로 전해져 충격을 안겼습니다. 박군은 오는 십오일 방영될 예능 프로그램 칼의 전쟁에서 스페셜 엠씨로 등장했는데요. 칼의 전쟁은 대한민국 팔도 대표 명인들이 각 지역의 명예를 걸고 향토 음식과 식재료를 소개하기 위해 대결을 펼치는 프로그램이며, 이날은 주안상이라는 주제로 음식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경상도 대표 박경래 명인이 남자 허리에 직방이다라며 말린 지네 식재료를 공개하자 박군과 이찬원은 기다렸다는 듯이 자리를 박차고 말린 지네 앞으로 뛰어나갔는데요. 말린 지네를 발견한 박군과 이찬원은 각자 상반된 반응을 보여줘 웃음을 안겼습니다. 이찬원은 말린 지네의 실물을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는 모습을 보여준 반면, 박군은 말린 지네의 눈을 떼지 못하더니 곧장 입으로 직행시켜 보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십오 년 경력의 특전사 박군의 상남자다운 모습이 돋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박군은 이날 칼의 전쟁 엠씨로 활약하고 있는 이찬원과 같은 고향 출신인 걸 알고 또 한 번 깜짝 놀랐는데요. 박군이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이 고향이라고 밝히자 이찬원도 저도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에 있는 아파트에 살았다고 말해 두 사람은 뜻밖의 고향 사람을 만났다며 반가움을 표시했습니다. 울산 출신의 트로트 스타 박군과 이찬원의 상반된 매력으로 기대되는 엘지엘로비전과 티비엔 스토리의 칼의 전쟁은 오는 십오일 방송될 예정입니다.